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남윤택입니다. 자, 오늘도 에이아이 관련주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제 시간이 구월 십일 새벽 한 시 오십사 분입니다. 어, 자려고 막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영상을 하나 좀 찍고 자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부랴부랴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길지 않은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최근에 확실히 바닥을 잡고 돌아서고 있는, 어, 이 네이버와 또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흐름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영상으로 간단하게 좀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어떤 뉴스가 나왔고 지금의 이 연속성이 앞으로 계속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또 어떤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바로 한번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은 출근하시는 길에 아마 보지 않을까 싶은데, 자, 어제죠. 그러니까 화요일 시장의 현황을 간단히 보면요. 코스피, 코스닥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단 코스피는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외국인들이 모처럼 만에 코스피 시장 내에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렇게 매수하는 모습들을 봤고, 반면에 개인들은 좀 파느라 바빴습니다. 일조 천억 원대 이렇게 파는 모습들을 봤고요. 선물 포지션을 보면 이게 일조 원이 넘어갔었어요. 그러니까 총 누적액이 어, 마이너스 일조 원을 넘어가던 시점에서 지금은 어느 정도 요게 지금 순매수로 돌아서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게 좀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는 내용이고, 화요일 장이 좋았던 것은 외국인과 기관이 공격적으로 매수를 했다. 대표적으로 오늘 화끈했던 종목 섹터는요, 반도체였습니다. 반도체 쪽이 가장 강하게 좀 반응을 했었고, 지금 보시면 파란색이 하나도 없죠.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였는데, 좀 전에 보셨던 반도체 종목들의 강한 흐름과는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보시다시피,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더군다나 계속 빠지고 있었던 흐름에서, 어, 이런 유의미한 상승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게 연속성을 가져간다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수급 주체가 기관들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표적으로 네이버를 보시면, 예, 지금 요 며칠 동안 계속 순매수예요. 기관이 계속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네, 그리고 좀 의미를 둘 수 있는 건 외국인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이게 큰 액수는 아니죠. 기존에도 가뭄에 콩나든 이러한 날들은 있었기 때문에 이게 연속성을 가져갈 수 있는 것인지를 봐야 되겠지만, 자, 지금 보시는 뉴스를 보면요, 이게 구월 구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어제 나온 뉴스죠. 보면 네이버 팔고 카카오를 담던 외국인들이 개미들 이조 베팅에 돌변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살펴보면, 네, 여기 나오죠. 외국인 기관이 네이버 매수를 재개했다. 방금 우리가 봤던 그 수급 현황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도 특별히 기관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죠. 구월 들어서 기관 투자자가 가장 많이 산 종목이 바로 네이버다라고 합니다. 왜 기관이 하필이면 네이버에 들어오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뭐 여러 이유를, 어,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이유가 뭐 그렇게 특별히 중요한 이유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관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이 네이버다라는 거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기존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기관은 지금의 네이버의 가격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다라고 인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 호재가 좀 있을 것 같다라고 기관은 예상한다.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지금까지 외국인은 어땠습니까? 네이버를 팔아서 카카오를 산다라고 할 정도로 칠월 이후에 네이버 주식을 일조 오천육백억 원어치 외국인은 계속 팔아 제꼈습니다. 그리고 그 금액 중에 상당수를 카카오를 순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외국인이 가장 많이 판 종목 일 위는 네이버였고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카카오였다. 자, 이토록 상반된 모습을 가져갔었던 외국인이 지금까지는 관심을 갖고 있지 않던 네이버에 이제 무언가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라는 뉴스가 지금 나온 거죠. 이번 달 들어서 구월을 얘기하는 겁니다. 조금씩 분위기 반전이 감지되고 있다. 기관 투자자들이 먼저 순매수로 돌아섰죠. 그리고 이번 달에는 네이버 주식 천이백삼십사억 원어치, 아, 이 모양이 아주 예쁩니다. 어, 팔아치운 외국인도 구 일에는 창구별 데이터를 기반으로 순매수로 전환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자, 이건 결과적으로 우리가 작은 액수긴 하지만 외국인이 순매수로 전환이 되었다는 걸 이미 확인을 했죠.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가의 부담으로 작용하던 공매도 대차잔고도 팔월 이십팔일 이후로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반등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알 수 있고, 우리가 뭐 이 공매도 데이터를 뭐 절대적인 기준으로 볼 필요는 없지만 어찌됐든 이 흐름에 있어서 무언가 반등의 중요한 모멘텀을 지나가고 있다라는, 어, 뭔가 부연 설명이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네이버 뉴스를 검색하시면 이 커머스 시장 중심으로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네이버페이의 사업 이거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내용들이긴 한데 지금 시장에서는 이게 전혀 반응을 하지 않고 있지만 이 외국인들 수급이 들어오고 기관들이 공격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반등의 여러 가지 모멘텀을 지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러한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기존에 계속 누적이 됐었던 이런 긍정적인 내용들이 실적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면 상승에 있어서 조금 더 속도감 있게 갈 수 있는 중요한 내용들이 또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관심을 갖고 있지 않지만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네이버가 커머스 시장 중심으로 여러 가지 사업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 이 마켓컬리와 동맹을 가져가고 있고요. 우버와도 최근에 동맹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넷플릭스와도 동맹을 맺어가고 있죠. 어, 반쿠팡 연대를 구성하고 있어서 이 쿠팡이 가져가고 있는 우리나라의 커머스 시장을 네이버가 뺏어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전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좀 눈에 띄고 신선식품 배송을 한다라고 했죠. 저는 마켓컬리를 뭐 많이 이용해보진 않았지만 이 계란 배송이라든지 이런 신선식품 관련해서는 마켓컬리가 차별점을 좀 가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련된 뉴스들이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우버 택시가 나옵니다.
마켓컬리, 우버택시, 넷플릭스, 결국에 네이버가 노리는 게 뭐겠습니까? 단골을 늘리는데 단골을 늘린다라고 이해하는 것보다 저는 사람들의 시간, 익숙함, 이런 것들을 공략하고 있다라고 저는 이해가 됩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자본도 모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고 사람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단골력이라고 표현을 했죠. 이쪽으로 아무래도 플랫폼을 장악하려고 하는 네이버의 전략이 계속 어, 여기에 뭔가 접점을 가져가고 있는 느낌이고요. 에이아이 전략을 보더라도 이런 핵심적인 내용이 많이 좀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의 사업을 이런 개별적인 뉴스를 보면 어찌 보면 그렇게 관심이 가지 않는 내용이겠지만 이게 향후에 에이아이와 굉장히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생태계 안에서 네이버가 정말 그들의 전략대로 충성도 높은 고객들, 단골력을 정말 높이는 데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 앞으로의 사업의 성장성도 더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내용이겠죠. 넷플릭스든 스타벅스든 네이버든 삼성이든 엘지든 메타가 됐든 애플이 됐든, 자, 이들이 노리는 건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생태계 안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끔 만드는 게 포커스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포시마크나 왈라팝 같은 걸 인수한 게 왜 인수를 했겠습니까? 북미와 유럽 시장에 그 사람들이 자신들의 생태계 안에서 많은 시간들을 보낼 수 있게끔 만들려는 그런 목적인 거죠. 지금 그래서 네이버가 우버 왜 손을 잡았겠습니까? 넷플릭스 왜 손을 잡았죠? 여러분들이 집에 들어와서 퇴근하시면 넷플릭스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시고 이동할 때 우버에서 많이 시간을 보내시지 않겠습니까? 이런 생태계를 겨냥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이런 개별적인 뉴스에 크게 집중하고 있지는 않지만 결국에 삼성, 엘지, 메타, 애플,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그들이 궁극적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건 자, 우리의 시간이다. 자, 지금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많은 시간을 여기서 할애하기 때문에 자, 그것에 대한 이점을 지금 누가 가져가고 있습니까? 가장 많은 이점을 일단은 구글이 가져가고요. 자, 텐선비남윤택도 거기에 대한 이점을 어느 정도 가져가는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의 시간을, 이게 좋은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뺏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시간을 뺏고 있고 여기엔 돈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가 가장 익숙하게 사용하는 게 일단은 카카오톡이죠. 그리고 포털 사이트 같은 경우 네이버지 않습니까? 카카오가 카카오톡이 있다면 네이버는 에이아이가 있죠. 카카오보다는 네이버가 이 에이아이 시장 내에서는 무언가 더, 어, 좀 우위에 있지 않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외국인이 팔월까지는 카카오의 손을 들어줬지만 지금 카카오의 수급 현황을 보시면요. 기관은 계속 지금 팔고 있는 모습이고요. 외국인도 이날은 지금 매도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게 연속성을 가져갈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지금 카카오는 기관이 등을 돌린 상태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완전히 지금 반대의 모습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네이버 주가가 오른다라고 맹신을 할 수는 없지만 흐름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중요한 시점을 가져가고 있다. 자, 이거는 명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기자회견이 뉴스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만약에 어느 정도 확정적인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 지금 이 상승을 가져가고 있는 흐름이 보다 더 강한 흐름으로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에이아이 관련주뿐만이 아니라 모든 섹터 내에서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내용이 되겠죠. 네, 그리고 엘지 씨엔에스도 마찬가지죠. 외국인은 연속적으로 계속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기관마저도 최근에 이렇게 엘지 씨엔에스를 매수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이 이렇게 순매수로 돌아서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크라우드웍스와 코난테크놀로지, 솔트룩스가 오늘 삼 퍼센트대 비슷한 모습으로 이렇게 반등을 했죠. 이거는 이들에게 어떤 호재가 있다라기보다는 워낙 낙폭이 컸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이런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반등이 있을 때마다 어느 정도 비중을 좀 축소를 하신 뒤에 이 비중을 대장주인 네이버나 엘지 씨엔에스 내지는 한글과 컴퓨터나 이스트소프트, 이스트에이드 같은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 컨소시엄에 포함이 돼 있는 선정 가능성이 높은 이런 종목들로 한번 종목 이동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런 전략이 여전히 유효한 시점을 계속 가져가고 있고요. 심지어 플리토도 오늘 흐름이 나쁘지 않았어요. 자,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뭐 비중을 줄이는 시점은 아니시고 다만 대장주가 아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크라우드웍스나 코난테크놀로지, 뭐 솔트룩스 이런 종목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제는 이렇게 반등이 있을 때마다 종목을 수평 이동을 좀 하셔야 되는 시점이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비중을 추가해야 되느냐라는 관점에 있어서는 저는 아직까지는 비중을 추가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홀딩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상승을 계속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신 뒤에 어느 정도 우리가 좀 확실하게 의미를 둘 수 있는 확정적인 시점이 되면 비중 추가도 그때 가서 우리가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시점이 저는 늦지 않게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여러분들 그냥 지켜보시고요. 다만 내가 이, 삼 등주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비중을 축소하시거나 그 축소된 비중을 어 지금 주력 섹터, 대표적으로 뭐 로봇이나 바이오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으로 이동을 하시던지 아니면 상대적으로 기회를 주고 있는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나는 곧 죽어도 에이아이다 라고 하신 분들은 대장주라고 말씀드렸던 엘지 그리고 네이버 이런 대장주로 좀 이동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 컨소시엄에 들어가 있었던 한글과 컴퓨터 그리고 이스트소프트, 이스트에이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좀 잘 관심을 가져보시면 단기간 내에 이런 급격한 수급이 들어올 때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로 좀 부각을 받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플리토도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수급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중심으로 에이아이는 좀 확실히 좀 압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저것 다 고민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네이버입니다. 네이버가 대장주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네이버가 지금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빠진 종목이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들어오면 가장 많은 수혜를 보는 종목이 누구겠습니까? 네이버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네이버를 사랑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하지만 에이아이 섹터 내에서 가장 많은 개인들이 피해를 본 종목이 네이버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이 영상을 개인들이 많이 볼 것 같고요. 제 채널 구독자 중에 네이버 종목 보유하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좀 마음이 더 가서 자주 영상을 좀 다루는 부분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 좀 참고하시고요. 어, 오늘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투자를 하시는데 어, 무언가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어, 여러분들의 수익은 십 배, 주식은 쉽게 될 수 있도록 텐선비남윤택이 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